안녕하십니까. 강박증 연구가 김선인입니다. 오늘은 강박증과 완벽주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제 저서 살아있는 죽음 강박증 일 편에서 발췌했습니다. 완벽주의는 원래 현대인의 덕목이고 정상적인 것이라서 강박증 환자의 증상 관련된 것은 굳이 따지면 병적인 완벽주의이기 때문에 완벽주의가 아닙니다. 그러나 설명을 하기 위해서 부득이 완벽주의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강박증 환자가 대부분 완벽주의라는 것은 반론의 여지조차 없는 확실한 사실입니다. 바로 이런 강박증 환자의 뿌리 깊은 완벽주의 때문에 강박증이 신에게 도전하는 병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완벽이라는 것은 칭찬의 의미로 긍정적으로 쓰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에 대해 신이 빚은 완벽한 선수라는 식의 소개는 최고의 찬사입니다. 카레이스 경기에서도 우승 후보 선수가 커브길을 운전할 때 해설자는 완벽한 코너링이란 말 한마디로 그 선수의 뛰어난 기량을 함축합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 저 애는 공부도 못하고 얼굴도 못생기고 성격도 안 좋고 참 완벽하다 완벽해 라는 역설적 표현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완벽과 관련해서 사람에 대한 호감도에 대해 과거 흥미로운 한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질문은 다음 중 가장 호감이 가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였습니다. 그 보기는 네 개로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일 번 뛰어난 실력이 있고 실수를 절대 안 하는 사람. 이 번 뛰어난 실력이 있지만 가끔 실수를 하는 사람. 삼 번 실력은 없지만 실수는 절대 안 하는 사람. 사 번 실력도 없고 가끔 실수도 하는 사람. 이 네 가지 유형의 사람 중에 일단 완벽에 근접하는 인물은 당연히 일 번 뛰어난 실력이 있고 실수를 절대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설문 결과 가장 호감 가는 인물 일 위는 일 번을 제치고 이 번 뛰어난 실력이 있지만 가끔 실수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뛰어난 실력이 있고 실수도 절대 안 하는 사람은 너무 기계처럼 완벽해서 인간적인 면이 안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 번형의 사람은 객관적으로 봐도 완벽한 인물이지만 설문 결과 사람들에게 호감을 덜 받게 되어 인기도에서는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부가적으로 가장 싫어하는 인물형으로는 사 번 실력도 없고 가끔 실수도 하는 사람이 뽑혔습니다. 아이러니하게 이런 안 좋은 쪽으로 완벽한 사람은 제일 호감이 가지 않는 인물로도 인기도에서도 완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 번형 인물은 모두가 다 싫어했다는 겁니다. 이런 설문 결과처럼 완전 무결한 완벽은 인간에게 하늘의 별 따기와 같은 비현실적 가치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람들은 완벽해지길 원하기도 하고 완벽함이란 개인의 능력에 대한 사회 인정과도 관련됩니다.
그런데 강박증에서 완벽주의는 무, 무슨 의미일까요? 우선 강박증상과 관련된 완벽주의는 병적인 것이기 때문에 호감이 가는 것과는 아주 거리가 멉니다. 강박증 환자는 과도하게 완벽을 추구합니다. 예를 들어 손을 수백 번 씻는 것도 완벽한 손의 청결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 이런 강박증 환자를 보면 오히려 완벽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자가 손을 이십 회 또는 삼십 회를 씻는다고 합시다. 이때 각각 나름대로 자신만의 완벽한 청결을 추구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런 완벽한 청결의 순간을 느끼는 것은 주관적인 느낌입니다. 또 정확하게 완벽한 청결 상태가 고정된 것도 아닙니다. 환자가 어제는 열 번 씻어야 완벽한 청결이라고 느꼈다면 오늘은 열다섯 번 씻어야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느끼려는 완벽한 상태는 수시로 변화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존재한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강박증 환자는 이렇게 증상에서 존재하지 않는 자기만의 완벽한 상태에 순간순간 도달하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강박증 환자의 완벽주의자로서의 문제점도 강박증상과 관련됩니다. 이런 완벽주의 관해서 살펴봅시다. 완벽주의자의 가장 큰 특징은 실현 불가능한 비현실적 높은 목표를 세워 달성하려고 애쓰고 그 결과에 따라 자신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몇몇 연구자들은 완벽주의를 목표를 비현실적으로 높게 세우는 경향이라고 정의하기도 합니다. 완벽주의자가 높은 목표를 세운 후 물론 실패라는 것은 도저히 스스로 용서할 수 없는 끔찍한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처럼 그럴 수도 있지, 실패하고 싶어 실패하는 사람이 있나 라는 위로의 말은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유달리 성공보다는 실패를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실패나 위험에도 민감하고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완벽주의자는 생각, 행동, 정서면에서 상당히 문제가 많은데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먼저 사고면에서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고등학생이 자신은 전교 십 등 하다가 전교 일 등을 하고 싶었는데 전교 이 등을 했다고 합시다. 이때 다른 친구들이나 부모님은 축하한다, 성적이 올랐다 라고 인정하는데 자신은 전교 일 등을 못했으니 실패자야 라고 하는 셈입니다. 이런 흑 아니면 백이라는 식의 소위 흑백 논리가 완벽주의자의 대표적인 사고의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성자 아니면 죄인입니다. 친구 아니면 적입니다. 세상엔 부자와 빈자밖에 없습니다. 등 그런 식의 사고방식을 갖습니다. 이분법적 사고입니다.
이렇게 적당한 중간 영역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적은 경험으로 큰 편견을 갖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결혼 적령기의 젊은 여자가 남자와 사귀다가 실연당했다고 합시다. 그후부터 여자는 난 결혼 안 해. 남자들은 다 위선자들이야. 전부 동놈들이야. 라고 생각하는 식입니다. 이렇게 그 한 번의 경험이 자신의 모든 경험이 되어버립니다. 또 고삼 수험생이 대학 입시에서 차점으로 낙방했다고 합시다. 이때 친구들이 아깝다, 재수해서라도 원하는 대학에 가 하고 자신의 가능성을 보고 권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나는 해봐야 안 돼 라고 자신을 영원한 대학 입시 실패자로 생각해버립니다. 이렇게 그런 건 다 그렇다 라고 싸잡아 결론 내리는 편견을 갖습니다. 과잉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이런 완벽주의자 수험생은 시험 합격자 발표 명단에 자기 이름이 없다는 것을 확인한 순간부터 생각 자체도 틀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낙방한 비완벽주의자 학생은 그래, 후회는 없다 또는 난 최선을 다했어, 다시 해보자 라고 재도전할 의욕을 갖기도 합니다. 반면 완벽주의자 학생은 그런 학생보다 더 열심히 했어도 더 열심히 했어야 했어. 잠 네 시간 안 자고 세 시간 자고 공부했어야 했어 라는 식으로 괴로워합니다. 또 이렇게 괴로울 때는 보통 남자든 여자든 공통적으로 눈물을 흘리는 것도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조차 완벽주의자, 특히 남자의 경우는 눈물이 나오려고 하면 안 돼, 안 돼, 울면 안 돼, 남자는 울면 안 돼 라고 스스로 남자는 울면 안 돼 라는 당위성도 강조합니다. 해야만 한다는 논리, 일명 당위성의 횡포입니다. 반면 완벽주의자인 수험생은 시험에 합격해도 크게 기뻐하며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합격했구나 하는 이성적인 판단만 있어서 자신의 자존심을 높이지도 못합니다. 이런 사고방식이다 보니 완벽주의자는 행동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자신이 무슨 일을 맡아서 하려면 한번 해보자 보다는 실패하지 않을까라는 불안이 먼저 생깁니다. 그래서 자연히 어떤 일을 회피하는 경향이 큽니다. 또 한다고 해도 빨리 일처리를 하지 못하고 꾸물거리고 지연하게 됩니다. 평가받는 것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완벽주의자의 정서적인 면을 봅시다. 완벽주의자는 실패나 실수를 너무 두려워하기 때문에 스트레스에 민감하고 불안, 우울합니다. 일할 때도 일처리 는 곧 나의 가치입니다. 뭐 그렇게 보기 때문에 패배감, 낮은 자존감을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회사원이 서류 작성을 할 때 글자 한자를 틀렸다면 비완벽주의자는 내가 좀 피곤했나 보군 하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반면 완벽주의자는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 사장이 봤으니 연봉도 깎이겠네 라는 식으로 자신의 가치와 연관시킵니다. 이상 살펴본 대로 이런 완벽주의자의 상태는 소년이여 야망을 가지라는 격언에는 이상적인 인간 행위일지도 몰라도 사고, 행동, 정서면에서는 좋은 점이 별로 없습니다. 연구자에 따라 이런 점 때문에 완벽주의를 정상과 비정상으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정상적인 완벽주의자는 쉽게 말해서 놀 때 열심히 놀고 일할 때 일하는 사람입니다. 힘들게 노력해서 성취감도 느끼고 또 휴가를 받든지 해서 일에서 자유로워지면 곧 완벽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낚시를 갔는데 다 잡은 물고기를 실수로 놓쳐도 그럴 경우엔 완벽하지 못한 것에 대해 크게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앞서 언급한 신경증적 완벽주의자는 처음부터 남 보기에 납득하기 힘든 높은 기준을 세웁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실수를, 실수를 허용하지 못하고 성공해도 기쁨도 못 느낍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사 년 페트라는 학자는 아예 완벽하다는 것 자체가 실제 불가능한 것으로 규정했습니다. 덧붙여 완벽하지 못한 것이 인간에게 있는 결함이고 그래서 개개인의 매력, 개성을 갖게 된다. 만약 인간이 완벽해지면 오히려 생명력이 없는 로봇과 다를 게 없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완벽주의의 부정적인 면을 강조하면서 그 자체가 병적인 것으로 결론 지었습니다. 이렇게 학문적인 입장에서 완벽주의는 부정적인 면이 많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복잡한 경쟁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자신의 야망과 성공을 위해 완벽주의는 꼭 필요한 자질로 보기도 합니다. 완벽은 성공의 지름길로 보기 때문입니다. 실제 완벽하게 일처리를 못해서 개인이 자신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실례를 보면 의사가 어떤 노처녀의 난소 부위 수술을 하였는데 실수로 처녀막을 파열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피해 여성이 의사를 상대로 손해배상하라는 소송을 했고 신문지상에 처녀막 값은 얼마? 라는 제목의 웃지 못할 기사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다른 사례로 고등학교를 수석 졸업한 수험생이 대학 입학 시험에 불합격한 후 관련 대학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학 측에서는 이례적으로 그 수험생의 오엠알 카드 답지를 공개해서 보니 답이 한 칸씩 밑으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정답을 정확히 표기했다면 합격했다고 결론 내려졌습니다. 그 외에 법정에서는 변호사가 피고의 무죄를 입증할 자료를 소홀히 해서 죄 없는 사람이 사형을 당하기도 하고, 병원 산부인과에서는 간호사가 실수를 해서 아기가 바뀐 일도 발생하곤 합니다. 이런 여러 불행한 일들을 볼 때 개인에게 어느 정도 완벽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완벽주의라는 것은 동전의 양면처럼 부정적인 면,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이런 완벽주의는 개인과 대인관계, 개인과 사회 등 복잡하게 작용하는 다차원적 개념으로 강조됩니다. 즉 완벽주의라고 다 같은 완벽주의가 아니고 상황별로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이런 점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천구백구십일 년 히윗과 플래트라는 학자는 완벽주의를 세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일. 자기중심 완벽주의입니다. 일반적인 개념인 자기에 대해서 완벽을 추구하는 경우입니다. 가혹한 자기 비판, 스스로 자기의 완벽한 행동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특히 가혹한 자기 비판은 강박증과 관련이 깊습니다. 남의 실수는 잘 용서해주고 넘어가더라도 자기 실수는 계속 생각해서 괴로워하고 절대 용납을 못하는 식입니다. 이. 타인 중심 완벽주의입니다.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완벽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타인에게 비현실적 기준을 부과하고 완벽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회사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완벽을 강요하는 식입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가 아들이 평소 자기 반에서 반 인원 오십오 명 중에 오십 등쯤 하는데 무리하게 십 등을 해라고 강요하는 식입니다. 더 문제는 이런 완벽주의적 어머니는 자신의 강요의 아들이 손가락이 휠 정도로 연필을 잡고 공부해서 기적이 일어나서 반에서 십 등을 해도 별로 기뻐하지도 않습니다. 잘했다라는 칭찬이나 하다못해 케이크 한 조각이라도 사주는 보상은 없습니다. 바로 아들에게 삼 등쯤 해라 고 강요하고 또 강요하고 아들이 삼 등을 하면 전교 십 등 안에 들으라고 강요하는 식입니다. 아들이 목표 달성해도 칭찬은 없습니다. 계속 더 높은 기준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전교 일 등을 하더라도 어머니는 이제 전국적으로 놀아야지, 전국 십 등을 해라 고 끝없이 요구하는 식입니다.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고등학생들이 성적을 비관해서 자살하는 경우 그 배경엔 이렇게 성적이 좋아도 끝없이 최고를 강요하는 완벽주의적 부모의 압박이 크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삼. 사회적으로 부과된 완벽주의입니다. 당사자가 사회, 즉 주위에서 자신에게 완벽을 요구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의미 있는 타인, 즉 부모나 스승 등이 그렇게 압력을 가한다고 믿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이 그렇게 믿을 뿐이지 실제 그 주위 사람에게 마이크라도 갖다 대고 물어보면 고개를 저으며 아닌데요? 라고 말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 대 후반의 남자가 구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고 합시다. 이때 자기를 아는 사람들은 자기에게 별로 관심도 없고 솔직히 별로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자기는 공무원 시험에 떨어진 후에 주위 사람들에게 내게 기대를 많이 했을 텐데 실망시켰다 는 식으로 말해 상대를 난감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반면 합격했다고 해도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렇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며 심지어 병원에 입원한 사람까지 나오라고 강요합니다. 그리고 그 주위 사람들에게 기대에 어긋남이 없었다. 나는 해냈으니 너희들이 뭔가 선물이라도 해라 는 식의 태도로 왕따를 당하는 경우입니다. 진정 성취가 누구를 위해서인지, 학생이라면 자기를 위해서 공부하는 것인지 부모를 위해서 공부를 해주는 것인지 구별을 못하는 경우입니다. 이상 여러 면에서 살펴본 완벽주의는 개인뿐 아니라 대인관계, 사회적으로도 문제를 일으키는 일부분 병적인 개념이기도 합니다. 실제 이런 완벽주의가 만든 큰 비극이 신문지상에 끊임없이 보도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젊은 삼십 대 남자 사업가가 외국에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힘들어져서 자살을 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보면 사업 실패 후 자살이란 뭐 그저 그런 흔한 뉴스입니다. 그러나 그 남자의 과거력을 보면 어릴 때부터 반에서 일 등만 했고 이 등한 적도 한 번도 없었습니다. 또 외국에 가서 사업 초기에는 유망한 사업가로 외국 잡지에도 소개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사업 부진으로 친구에게 빚을 진 것 등 생애 처음의 실패를 견디지 못한 것입니다. 다른 예로 어떤 고삼 수험생은 누가 봐도 명문대라고 하는 대학에 합격하고도 자신이 원하는 명문대에 못 갔다는 이유로 자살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은 실패를 용납 못하는 완벽주의적 사고방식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런 완벽주의에 의한 비극은 개인의 차원을 떠나 완벽주의에 의해 유능한 인재도 잃게 되는 국가적 손실이기도 합니다. 이상 완벽주의자의 부정적인 면과 사회적, 대인관계적 문제 등을 전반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 언급했듯이 완벽주의는 원래 현대인의 덕목이고 그 자체는 정상적인 것입니다. 다만 강박증 환자에서 나타나는 일명 완벽주의라고 부르는 것은 병적인 완벽주의이기 때문에 원래 완벽주의가 아닙니다.
허위 사실은 사실이 아니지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과. 이렇게 일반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완벽주의의 병적인 극치가 바로 강박증과 관련됩니다. 강박증 환자는 일반인이 사업에 완벽히 성공하려는 것, 시험에 수석으로 합격하려는 것과 달리 그 목적이 상식적 수준을 초월해서 병적입니다. 예를 들어 연필 한 자루조차 책상 위에 일직선으로 완벽하게 놓으려고, 그러니까 책상 위에서 이제 일직선, 세로 일직선이 되게 완벽히 놓으려고 한 시간 넘게 연필을 잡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며 몰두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강박증 환자는 너무나 비정상적인 완벽주의 때문에 늘 고통을 당합니다. 너무 완벽을 추구해서 오히려 자신의 모든 능력을 완전히 발휘하지 못하는 완벽주의의 제일 큰 피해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완벽주의에 대한 비극 앞에 저는 완벽주의자나 강박증 환자분들에게 이런 격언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인생의 목표는 완전이 아니라 진보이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